잠언서 21장 1절에서 31절, 21일 화요일입니다. 왕의 마음이 여호와의 손에 있음이 마치 봇물과 같아서 그가 임의로 인도하시느니라. 공의와 정의를 행하는 것은 제사 드리는 것보다 여호와께서 기쁘게 여기시느니라. 부지런한 자의 경영은 풍부함에 이를 것이나 조급한 자는 궁핍함에 이를 따름이니라. 악인의 강포는 자기를 소멸하나니 이는 정의를 행하기 싫어함이니라. 다투는 여인과 함께 큰 집에서 사는 것보다 움막에서 사는 것이 나으니라. 거만한 자가 벌을 받으면 어리석은 자도 지혜를 얻겠고 지혜로운 자가 교훈을 받으면 지식이 더하리라. 귀를 막고 가난한 자가 부르짖는 소리를 듣지 아니하면 자기가 부르짖을 때에도 들을 자가 없으리라. 정의를 행하는 것이 의인에게는 즐거움이요 죄인에게는 패망이니라. 연락을 좋아하는 자는 가난하게 되고 술과 기름을 좋아하는 자는 부하게 되지 못하느니라. 아멘. 잠언서를 큐티하고 계십니까? 큐티하시면서 뭘 느끼십니까? 네? 큐티방에 댓글이 안 올라오는 이유는 여러분들이 큐티를 안 하고 있거나 아니면 잠언서가 <laughs> 깨달아지지 않거나 아니면 자신이 슬기로운 자인가 미련한 자인가 계속 돌아볼 때에 슬기롭지 못해서 <laughs> 쓰지 못하는 것이 아닐까 여러 가지 생각을 해보는데, 여러분 2절 말씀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사람의 행위가 자기 보기에는 모두 정직하다. 사람의 행위가 자기의 보기에는 모두 정직하답니다. 여러분, 자기 보기에는 이라는 생각을 해봤어요. 자기 보기에는, 나 보기에는. 여러분 보기에는 어떻습니까? 여러분 스스로에게 지금 한번 잠깐이라도 생각해 보십시오. 내가 나를 보기에 나는 어떤 사람인가?
오늘 우리가 이거 하나를 좀 생각하면서 사는 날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나를 보기엔 어떤 사람인가? 문득 생각해 보니까 내가 날 보기엔 그래도 좀 착한 것 같죠? 괜찮은 것 같죠? 그래서 새벽 기도도 나오고 기도도 하고 진짜 괜찮은 사람이에요. 내가 나 보기에 괜찮은 사람입니다. 어때요? 성실한 것 같지 않아요? 그렇죠? 이렇게 새벽 기도 매일 나오기가 쉽지 않거든요. 정말 성실한 거고요. 책임감도 있고요. 그 다음에 겸손한 거예요. 나태하고 게으르지 않잖아요. 새벽부터 나오니까. 어떻게 보면 잠언서의 지혜로운 자, 슬기로운 자, 거기에 포함되는 부분이 더 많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 이외의 것을 우리가 생각해 보면 지금 우리가 나와 있는 이 모습만이 아니라 그 위에 다른 모습을 생각해 보면 그렇지 않을 수도 있어요. 그렇죠? 그런데 문제는 뭐냐 하면 내가 착하고 겸손하고 부지런하고 그리고 성실하고 책임감 있고 진실하고 여러 가지 좋은 것이 있지만 그 모든 것이 보여지는 몇 개 때문에 나를 그렇게 평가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사람이 자기 보기에는 정직하게 행한다, 나는 괜찮은 사람처럼 행한다, 나는 그렇게 생각하며 살아갈 수 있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그것을 한번 생각해 보니까 내가 그렇지 않은 부분이 많죠. 저는 많더라고요. 좋은 점도 있지만 그것은 내가 가지고 있는 또 몇 가지지 그렇지 않은 점도 많아요. 그렇다고 한다면 내가 보기에 정직하다고 생각하면서 내가 보기에 성실하다고 생각하고 내가 보기에 부지런하다고 생각하고 내가 보기에 근면하고 책임감 있다고 생각하는 것 때문에 내가 다른 사람과 다툰다면, 내가 다른 사람과 의견 다툼을 하고 있다면, 내가 그런 것 때문에 다른 사람을 정죄하고 있다면 과연 내가 맞느냐라고 생각해 볼 때 그렇지 않다라는 거죠. 왜? 내가 내 스스로가 그렇다라고 잘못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그것은 나의 한 부분에 나타나는 좋은 면일 뿐이지 그렇지 않은 다른 면이 있기 때문에 그것이 나타나는 것 때문에 내가 나를 보고 정말 내가 괜찮은 사람이기 때문에, 정직하기 때문에, 난 모든 면에 괜찮은 사람이기 때문에 다른 사람을 정죄하고 다른 사람과 다투고 다른 사람과 싸우고 다른 사람을 힘들게 하는 삶을 살고 있다면 나는 맞지 않는 삶을 살고 있다는 것이죠. 그렇습니까? 이론적으로 그렇죠. 네. 여러분, 그래서 내 삶을 다시 볼 수 있는 눈이 필요하고요, 내 자신을 다시 판단할 수 있는 은혜가 필요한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큐티는 그래서 하는 거 아닙니까? 나의 모습을 계속 말씀을 통해서 비춰보고 내 자신의 삶이 하나님 앞에 올바로 서 있는가를 계속 점검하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내게 주시는 메시지를 향해서 계속해서 나아가는 삶을 살기 위해서 우리가 아침마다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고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정말 이 말씀을 보면서 사람의 행위가 자기 보기에는 모두 정직하대요. 모두 정직해요. 그럴 수 있다는 거죠. 그럴 수 있다는 거죠. 그러나 여호와는 마음을 감찰하시. 중요한 것은 보여지는 것이 아니라 내 중심의 삶이 하나님 앞에 어떻게 있느냐, 그것이 중요하다는 것이죠. 그러면서 제가 제 자신을 볼 수 있는 그런 잣대가 무엇일까? 그것은 결국 하나님은 마음을 감찰하시는 분인데 결국 내가 하나님 앞에 범죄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삶을 사는 것이 무엇일까를 보면서 4절 말씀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4절 말씀이, 눈이 높은 것과 마음이 교만한 것과 악인이 형통하는 것이 다 죄니라. 결국 이것에서 벗어나면 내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하나님 마음에 합당한 내 자신을 바라볼 수 있는 그런 잣대가 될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눈이 높다는 것 뭘까요? 눈이 높다는 것, 사람을 보는 눈이 높은 것일까? 무엇일까? 기준이 높다는 것 아닙니까? 근데 기준이 높은 것은 결국 내 스스로의 틀이에요. 내 스스로의 틀. 나는 이런 사람이야 라는 그런 틀입니다. 그 가장 좋은 예가 바리새인 아닙니까? 나는 신앙생활, 이런 신앙생활의 틀이 있어. 일주일에 두 번씩 금식하고, 나는 십일조하고, 나는 구제헌금하고, 나는 예배에 한 번도 빠지지 않고, 나는 날마다 하루에 세 번씩 기도하고 성전에 올라가고. 이것이 바리새인의 기준이었어요. 그 기준은 너무너무 높아서 웬만한 사람들은 따라가기 어렵습니다. 우리도 지금은 따라가기 어려워요. 그러나 그들의 기준을 하나님은 책망하셨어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우리가 가지고 있는 그 기준이 정말 내가 옳다라고 한 기준이, 내가 정말 가지고 있는 삶의 기준과 신앙의 기준이 너무 높아서 그것이 다른 사람을 정죄하고 비판하고 판단하고 있다고 한다면 그것이 하나님 앞에 죄일 수 있다는 거예요. 왜? 내 기준으로는 보기에 너무너무 정직해, 너무너무 바라, 너무너무 올바라, 그것이 다야. 그렇게 하지 않으면 안 돼. 맞습니다. 맞아요.
그런 게 맞아요. 그러나 그것이 다른 사람에게 정죄가 되고 다툼이 되고 내가 스스로에게 그것을 옳다라고만 주장하고 다른 사람을 못 쫓아온다고 그 사람을 책망하고 있다고 한다면 그것은 하나님 앞에 하나님 보시기에 죄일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요, 우리가 내 눈이 높지만 나보다 눈이 낮은 사람을 향해서 눈높이를 맞춰줄 때에 그 안에 행복이 있고요, 그 안에 기쁨이 있고요, 그 안에 감사가 있고요, 그 안에 은혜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내 눈이 높다고 할 때에 자신의 기준으로 갖지 마시고 하나님의 마음을 생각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무엇을 원하실까? 무엇을 기뻐하실까? 그 안에 어떻게 할 때 은혜가 임할까? 그것을 생각할 때 우리의 눈이 조금만 내려가면 우리는 서로 끌어안고 사랑하고 행복한 삶을 살 수 있는 삶이 될 수 있겠더라는 것이죠. 두 번째는 뭐냐면 마음이 교만하답니다. 마음이 교만한 것. 마음이 교만한 것이 뭘까? 그것은요, 교만한 생각이에요. 교만한 생각. 근데 우리 안에 교만한 생각이 있습니까? 아니요. 생각은 교만하지 않아요. 생각은 교만하지 않아요. 왜? 내가 어떤 게 교만한지 아니까. 그런데 오늘 본문은요, 마음이 교만하대요. 무의식 중에 나도 모르게 나타나는 마음의 교만함이 있다는 것이죠. 그것이 내가 생각으로는 아, 나 교만하지 않아. 내가 무슨 교만해. 내가 교만할 게 뭐 있어. 내가 언제 교만한 행동한 적 있어? 라고 나는 맞다고 생각한다는 거죠. 난 아니라고 생각한다는 거죠. 그런데 마음이 나도 모르게 교만함이 나타나요. 나도 모르게 나타나는 그런 교만함. 여러분, 사울왕을 보면요, 사울왕이 참 키도 크고 굉장히 잘생기고 모든 사람들이 볼 때 야, 왕감으로 최고라고 생각했던 왕이었어요. 그래서 사람도 좋아하고 하나님도 선택해준 왕이었어요. 그런데 그의 마음이 하나님을 떠나 있었습니까? 그렇지 않아요. 근데 아말렉과 전쟁에서 다 모든 걸 진멸하라고 할 때 가장 좋은 소와 양들을 가지고 왔어요. 가지고 온 이유가 뭡니까? 자기가 잡아먹으려고? 아니에요. 탐나서? 아닙니다. 자기는 하나님 앞에 제사한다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다고 그랬어요. 그의 마음에 자기 생각이 맞다라고 생각하지 않았을까요? 맞다라고 생각했죠. 모든 사람들이 생각할 때도 맞다라고 생각하지 않았겠어요? 야, 우리 왕은 대단하다. 어떻게 저렇게 이 와중에도 하나님을 생각할 수 있을까? 맞다라고 생각해요. 다른 사람도 맞다라고 생각하고 자신도 맞다라고 생각해서 기쁨으로 소와 양들을 끌고 왔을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자기가 교만하다고 생각했을까요? 아니요. 절대로 나는 교만하다고 생각할 수 없어요. 나는 잘했다라고 생각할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책망하시는 거예요. 네 중심에 순종이 없다. 네 중심에 순종이 없다. 네 말이 아무리 맞고 네 행동이 아무리 옳고 네가 나를 다 생각하는 것 같아도 너는 내 말에 순종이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요 교만하지 않다라고 얼마든지 생각할 수 있어요. 나는 괜찮은 사람이라, 나는 하나님 앞에 정말 사람들 앞에 늘 겸손하게 그렇게 살아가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근데 그 생각이 내 생각일 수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마음을 감찰하신다는 거예요. 내 마음의 교만함이 있을 수 있다는 거예요. 나는 의식적으로는 전혀 교만하지 않아. 맞아요. 근데 우리가 가만히 마음을 보시는 하나님 앞에 내 마음을 오늘 기도하면서 드러내 보면 내 마음에 교만함이 있을 수 있어요. 그게 뭘까요? 하나님의 말씀에 앞서서 행하는 나의 모습이 교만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은 이렇게 있지만 나는 이것까지는 못해라고 말하는 것, 그것이 내 마음의 교만이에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간다는 것 우리가 다 알지 않습니까? 우리 다 그거 알고 있어요. 그런데 어느 순간에는 이것까지는 난 못해라고 이야기하는 내 마음에 하나님 앞에 불순종하는 마음이 있다. 그게 교만이라는 거예요. 그래서요, 마음의 교만, 이것은 내가 보기에는 정직하다고 얘기할 수 있어요. 그러나 내 마음의 교만이 하나님 앞에 죄일 수 있다는 거예요. 그 기준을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세 번째는 악인의 형통한 것이 죄래요. 악인이 형통한 것. 악인이 형통한 것 부럽지 않습니까? 악인이 잘 되는 거 부럽지 않아요? 부러워요. 우리는 하나님 앞에 이런 원망이 생겨요. 하나님, 저 악인은 왜 잘 돼요? 아니, 예수도 저렇게 설렁설렁 믿고 자기 오고 싶을 때 오고 그리고 자기 멋대로 살아가는데 저 사람 왜 저렇게 잘 돼요? 하나님, 저 사람 예수도 안 믿는데 저 사람 가정은 왜 저렇게 잘 되고 자녀들은 왜 저렇게 잘 되고 돈은 왜 이렇게 잘 벌어요? 근데 나는 그렇게 믿음 생활 열심히 하고 애쓰고 살아가려고 하는데 왜 나는 안 돼요? 여러분, 우리 마음 안에 그런 거 있지 않아요? 그건요, 악인이 부럽다는 거예요. 악인의 형통함이 부럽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분명히 우리에게 정말 하나님 앞에 반드시 사는 자가 축복된 삶이라는 거 우리 알거든요. 그래서 나도 믿음으로 그렇게 살아가거든요. 애쓰거든요. 그런데 그런 사람들을 보면, 악인이 잘 되는 거 보면요, 부러워요. 그리고 하나님 앞에, 하나님 왜 나는 그렇고 저 사람들이 이래요? 이런 말이 나와요. 그러면 내가 정말 믿음 생활 열심히 잘할 때, 애쓰고 잘할 때 내가 정말 의로운 자 아닙니까? 근데 내가 의로운 자이기 때문에 나는 이런 모습이야 라고 하지만 내 안에 마음은 악인을 부러워하는 마음이 있다는 거예요.
나는 정말 의롭다고 생각했는데 악인을 부러워하고 있는 내 안의 마음. 여러분, 그게 우리만의 마음일까요? 하박국 선지자가 그걸 얘기해요. 하박국 선지자는 1장에 보면요, 하나님 앞에 막 원망해요. 하나님, 이방 사람들은 저렇게 잘 되는데, 잘 먹고 잘 사는데 왜 하나님의 백성이 이렇게 힘들어야 됩니까? 막 그 얘기를 해요. 근데 어느 순간에 하나님을 깨달아요. 그러고 나서 하는 말이 뭐예요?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포도밭에 아무 포도가 없고 수확이 없을지라도, 열매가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기뻐하고 기뻐한다. 하박국 선지자도 자기가 정말 의로운 자인 줄 알았어요. 괜찮은 자인 줄 알았어요. 그런데 나중에 깨닫는 것은 뭐냐면 자신이 하나님 앞에 자신의 마음을 보니까 그게 아니었더라는 것이죠. 악인의 형통함을 부러워하고 있었다는 것이죠. 악인의 잘됨을 부러워하고 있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 앞에 원망하는 삶을 살았는데 나중에 깨닫고 보니까 그게 아니라는, 여호와 한 분으로 말미암아 만족할 수 있는 걸 깨달았다는 거예요. 그것이 진짜 자기 마음을 발견한 거 아닙니까? 여러분, 우리가 자기 마음을 볼 수 있는 눈이 있어야 돼요. 사람은 자기가 옳다라고 생각한다. 모두가 자기 보기에는 정직하다는 거예요. 괜찮다는 거예요. 최고라는 거예요. 그러나 여호와는 그 심령을 감찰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마음 안에 여러분의 깊은 내면을 한번 돌아보면서 오늘 한번 묵상하자고요. 내 스스로가 내가 보기엔 정말 정직한가? 모든 것이 정직한가? 정말 나는 눈이 높은 것, 또 마음이 교만한 것, 악인이 형통한 것, 그것을 바라보면서 나는 어떤 기준을 가지고 살아가는가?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것을 묵상하면서 정말 하나님 한 분만으로 기쁘고 즐겁고 감사하는 넘치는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는 귀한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